안녕하세요. 꼼지꼼지바위솔입니다. 오늘은 제가 또 다른 지역으로 갈 일이 있어서 1시간 일찍 일어나서 물 주고 영상 한번 찍어 봅니다. 제가 며칠 출장 간다고 집을 비웠더니 완전 화단이 정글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. 제 없는 사이에 피워준 글라디올러스입니다. 이 글라디올러스 화형 되게 큽니다. 거의 뭐 나리꽃에 육박할 정도로 꽃이 크거든요. 그 옆에 나리꽃 크기하고 한번 비교해 보시죠. 여기는 제가 원래 있었던 걸 다른 곳으로 다 옮기고 바위솔 밭을 만들어 놨는데 그 남은 뿌리 조각들이 남아서 이 동글동글한 뿌리, 곁뿌리가 많이 생기거든요. 그것들이 남아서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. 글라디올러스 꽃이 참 예뻐요. 크고 예뻐요. 근데 개화기간은 엄청 빠릅니다. 촉촉촉 위로 올라가면서 금방 펴고 금방 지고요. 그리고 이 꽃이 특징이 꼭 여름 장마 때 피더라고요. 그래서 미리미리 이거 지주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. 저는 이곳에서 안 살았으면 싶은 장소인지라 밑에 전부 바위솔이거든요. 이거 다 제거했는데 이렇게 남아서 꽃을 피워줍니다. 근데 솔직히 꽃은 엄청 크고 화려하고 예쁜 편입니다. 대신 개화기간은 되게 짧은 글라디올러스. 저희 동네에서는 노지 월동이 너무 잘 됩니다. 이 알뿌리들이 다 노지 월동하고 이 자리에 난 거거든요. 제가 다 캐서 옮기고 남은 것이 이렇게 나서 자라서 꽃을 피워줍니다. 이거 다 어떻게 나중 제거해야 될지 고민도 좀 해봅니다. 글라디올러스입니다. 이 저희 집 붓들레아이거든요. 제가 붓들레아를 한 화분을 사서 1년 만인가 2년 만인가 이렇게 번식을 시켰어요. 붓들레아 삽목 너무 잘 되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도 노지 월동이 돼서 저대로 두면 나중에 고목될 것 같은데요. 나무로 성장할 것 같아요. 첫째는 노지 월동이 너무 잘 되고 겨울에도 이 잎 상태가 그대로 잎이 없어지지 않아요. 그대로 나서 자라다 보니까 지금 키가 한 1.5, 제 키보다 조금 넘어가는 것 같아요. 이렇게 꽃도 많이 피워주고 개화 기간도 길답니다. 남부에서 붓들레아 노지 월동 너무 잘 되니까요. 다 잘라버리지 마시고, 그리고 그대로 다 두면 너무 무성해집니다. 아래쪽 거 계속 따서 삽목시키시고, 그리고 많이 잘라줘야 됩니다. 꽃 피고 나서 나중 꽃 지면 많이 잘라주시고, 그래도 지금 제 키보다 더 커가고 있고요. 줄기도 굵어져서 이거 나무로 그렇게 키우면 될 것 같습니다. 붓들레아입니다. 꽃 너무 많이 피었죠, 그죠? 지금부터 이제 개화 시작입니다. 붓들레아입니다. 오늘 제가 정말로 자랑하고 싶은 꽃이 하나 있거든요. 요거 제목이 뭘까요? 제가 꽃 이름도 모르는 채 이렇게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. 이게 작년 가을에 식물이 났어요. 그리고 샀는지도 모르겠어요. 근데 아주 작은 상태로 겨울을 그대로 놨어요. 제가 투명 그 캡 있죠. 플라스틱 반찬통 뚜껑 플라스틱 둥근형 그거를 계속 겨울에 씌워두고 한 번씩 물만 줬거든요. 근데 제가 출장을 갔다 왔더니 꽃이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. 그 캄파눌라가 이렇게 꽃이 피죠, 그죠? 근데 그 꽃은 그렇게 이렇게 고개를 위로 치켜들고 피지는 않더라고요. 약간 반만 치켜들고 피는데 이거는 다 위를 향해서 피었어요. 이것도 캄파눌라 맞을까요? 근데 꽃 모양은 많이 닮았는데 꽃은 그거보다 훨씬 커요. 연한 보라색에 지금 이 한 200송이는 훨씬 넘을 것 같아요. 이 꽃이 다 피어줄지 어쩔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 상태 이렇습니다. 이야, 대박입니다. 저 올해 꽃농사 이거 한 포기만으로도 저 성공한 것 같아요. 정말 꽃을 많이 피워줬습니다. 그것도 노지도 아니고 지금 화분에 키우고 있거든요. 가까이 한번 보실래요? 꽃은 요렇게 생겼습니다. 얘도 캄파눌라일까요? 2, 4, 6, 8, 10, 12, 14, 16, 18, 지금 한 20송이 정도 피었네요. 그런데 밑에 맺혀 있는 게 엄청 많아요. 와, 이 꽃 나중에 제목 아시는 분들 한번 키워보시면 저처럼 농사 성공하실 수도 있습니다. 꽃농사. 와, 대박입니다. 정말. 제가 아침에 물 주러 나와서 깜짝 놀랐어요. 이렇게 핀 거 제가 처음 봤거든요. 와, 정말 와 소리가 저절로 나옵니다. 이쁘지요? 수형도 너무 예쁘네요. 키 많이 안 크고요. 한 50cm 안쪽입니다. 짱짱해요. 대가 아주 단단하고 해서 뭔가 세워줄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꽃은 요렇게 많이 피고 있답니다.
너무 예뻐서 자꾸 자랑시키게 됩니다. <laughs> 다른 거 한 개 더 보여드릴게요. 이거 저희 집 눈잎 주름 그거 맞나요? 네, 제가 이거 놀랬어요. 이것도 너무 줄기를 뻗으면서 꽃을 많이 피워주네요. 이건 자리를 옮겨야 될 것 같아요. 옆에 식물들 방해받지 않는 곳으로 옮겨야 될 정도로 많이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요. 와, 정말 예쁘네요. 그런데 이 흙에 따라온 건지 양귀비도 같이 피고 있어요. 이 양귀비 피는 게 아니라 나고 있어요. 이 양귀비 맞는 것 같아요. 뽑아야 될 듯 합니다. 제가 심은 거 아니랍니다. 저는 요런 거는 지킬 것은 지키는 사람이거든요. 예. 와, 눈잎주름 이것도 엄청 꽃 많이 피워주는 그런 식물이었네요. 마지막으로 이거 글로리오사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이거 괜찮네요, 꽤. 왜냐면 개화기간이 한 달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꽃이 되게 크고 색감도 예쁘답니다. 꽃 잎의 그 맨 바깥쪽 있죠. 우리가 지금 제가 보이는 쪽 저거는 5cm는 훨씬 넘어요. 그리고 꽃 뒤쪽 길이도 한 7, 8cm 되는 것 같고요. 한 달 넘게 계속 새로 또 올라와서 꽃 피고 꽃 피고 하고 있어요. 글로리오사이고요. 큰 꽃 좋아하시는 분들 이거 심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마도 밑에 씨를 따주면은 더 크게 또 꽃도 많이 피겠지만 제가 번식을 한번 시켜보려고 그대로 씨를 두고 보고 있고요. 저는 알뿌리를 사서 심었어요. 근데 이렇게 계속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. 꽃 색감이 참 예뻐서 그 분홍꽃 좋아하시는 분 이렇게 심어보시고요. 안쪽은 노랑에 꽃빛이 진한 상태에서 점점 연하게 변하고 있습니다. 글로리오사 소개드리면서 아침에는 제가 바빠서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온통 화단에는 꽃도 꽃이거니와 저희 바위솔 밭은 정글로 <laughs> 변해가고 있습니다. 이번 주말 지나고 다음 주부터는 또 근로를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편안한 하루 보내시고요. 늘 제 채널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오늘은 꼼지꼼지 바위솔이 아니고 꼼지꼼지 꽃을 한번 찍어봤습니다. 너무 예쁜 꽃들에 반해서 안 찍을 수가 없어요. 그리고 저희 집 아침에 울어주는 새들 협찬 고맙습니다. 늘 늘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보여드릴게요.
제가 없는 새에 저희 집 연못에 붓꽃도 이렇게 예쁘게 피어줬습니다. 지금 이 화면상으로는 붉은 계열이 많이 보이는데 실제로는 청보라색입니다. 진짜 오리지널 보라에 가깝다고 보시면 되고요. 제가 붓꽃을 키워보니까 요 오리지널에 가까운 모양 있죠. 그 중에서는 노랑이 제일 먼저 피고 그 다음에 분홍이 피고 그 다음에 이렇게 보라색이 피는 것 같아요. 아직 필거리가 남아있고 저는 처음부터 이거 물에서 키웠거든요. 예전에는 꽃대가 하나 정도 올라오더니 지금은 하나, 둘, 셋, 네 대가 올라와서 이거 이제 차례차례 피워줄 것 같습니다. 물에서 이렇게 키우면 꽃이 안 피고 뭐 시들거나 마르거나 하는 그런 게 적어요. 그래서 꽃을 제대로 볼 수 있습니다. 저희 집 붓꽃 보여드리면서 오늘 아침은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. 감사합니다.